과 은혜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잠언 2장 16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잠언 2장 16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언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잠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참된 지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비타민을 먹으면 몸에 좋다는 것을 아는 것은 지식입니다. 그런데 비타민을 직접 먹는 것은 지혜입니다. 운동을 해야 건강하다는 것을 아는 것은 지식입니다. 그런데 그 지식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내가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지혜는 지식을 우리 삶 가운데에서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배운 것이 많고 아무리 지식인이라고 할지라도 지혜로운 사람은 아닙니다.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가 열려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에 눈을 떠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사람에게 참된 지혜가 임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정말 귀를 기울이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가 우리의 삶을 생명으로, 즉 구원으로 인도해 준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내면화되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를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것은 우리의 삶을 구원으로 인도해 준다고 16절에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내면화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세상의 유혹에 반드시 흔들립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마귀는 예수님에게 세 가지로 유혹을 합니다. 첫 번째는 돌이 떡이 되게 하라고 유혹을 합니다. 두 번째 시험은 성전에서 뛰어내리라고 시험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이 내 앞에서 절을 하라고 이렇게 시험을 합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것, 성전에서 뛰어내리는 것, 그리고 내 앞에서 절을 하는 것, 이 세 가지 시험은 인간의 본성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것은 밥을 한마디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것은 종교적인 신비, 그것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절을 하라는 것은 권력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돈, 권세, 권력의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사탄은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탄의 세 가지 유혹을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세 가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셨습니다. 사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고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노력으로도 또 어떠한 지식으로도 우리는 세상과 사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방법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과 사탄의 유혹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16절에는 음녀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녀와 이방 계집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는 단어 그대로 음란한 여자를 뜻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짓 지혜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음녀의 특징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음녀의 특징은 우리를 지혜의 길로 바르게 걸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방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사망의 길로 끌고 갑니다.
음녀가 우리를 유혹하는 방법이 16절에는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말로 호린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를 말로 유혹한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과 음녀는 우리를 단순한 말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정말 번지르르하고 매력적인 말로, 좋아 보이는 말로, 혹하는 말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에 위험한 것들이 정말 많지만 우리의 귀를 간지럽히는 매력적인 말을 우리는 더욱더 경계해야 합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에게 무서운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 앞에 부드러운 모습으로, 좋아 보이는 모습으로, 매력적인 모습으로 우리를 달콤하게 유혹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의 음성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음성, 지혜는 때로는 우리의 귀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외침은 매력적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불편하게 할 수도 있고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귀를 간지럽게 하고 매력적으로 들리는 사탄의 음성은 우리를 죽음의 길로 인도하지만 참된 지혜, 우리를 불편하게 할 수 있고 우리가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게 할 수 있는 참된 지혜의 음성은 우리의 삶을 죽음이 아닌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죽음으로 인도하는 사탄의 음성에 매력적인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이 새벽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그 음녀가 주는 문제가 무엇인지 17절에 조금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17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여기서 말하는 젊은 시절의 짝은 가장 가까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의 관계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혼을 한 관계입니다. 여기서 음녀가 하는 역할은, 음녀는 남편도, 젊은 시절에 가장 가까운 짝인 남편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모두 버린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녀가 하는 역할은 약속을 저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주변에 있는 관계를 무너뜨리고 깨뜨리게 하는 것이 음녀의 특징입니다. 음녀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방법은 자신이 품고 있는 매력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그 매력이 주는, 음녀가 주는 유혹의 결과는 약속의 깨짐입니다.
음녀는 우리 주변에 있는 건강한 관계들을 하나하나씩 파괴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지게 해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부서뜨리고 우리를 결국 사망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 무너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무너지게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무너지게 하고 주변의 우정도 음녀는 깨뜨려 버립니다. 매력적인 말과 거짓으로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하찮게 여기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음녀의 특성입니다. 이 새벽 내 삶 가운데에 가족과의 관계, 또 친구와의 관계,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무너지고 깨진 것이 있다면 나는 지금 음녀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음녀가, 세상이, 마귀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관계의 깨어짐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매력적인 말로 유혹하는 음녀의 집은 사망으로, 또 매력적인 말로 유혹하는 음녀의 길은 죽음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 세상은 우리를 사망과 죽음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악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악이라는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상대방에게 무덤을 주고 싶은 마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악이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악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무덤과 같은 깊은 불안과 두려움을 주려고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려는 악으로부터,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두려움으로 인도하는 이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음녀에게로 가는 순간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의 길을 얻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끊임없이 등장하는 이 음녀의 매력적인 유혹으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넘어가지 않고 지킬 수 있을까요? 음녀의 유혹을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기 위해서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아침밥을 든든히 먹고 출근을 했는데 사무실에 간식이 있으면 별로 먹고 싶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침밥을 먹지 못한 상태에서 너무나도 배고픈 상태에서 출근을 했는데 간식이 있으면 당연히 먹고 싶습니다. 내 영이, 내 마음 가운데에 영적으로 공허함이 있다면 우리는 음녀의 말에, 세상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음녀의 유혹에 흔들릴 수는 있지만 온전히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이 새벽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지금 내 마음 가운데 무엇으로 가득한지 하나님께 물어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내 마음 가운데에 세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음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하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다면 우리는 음녀의 유혹이 매력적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으로 들릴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악한 것을 낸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선한 것이 쌓여 있을 때에 선한 것을 내뿜을 수 있습니다. 선한 것을 내뿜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준다는 것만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는 것, 그것도 선한 것입니다. 매력적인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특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세상의 소리, 세상의 방법, 세상의 음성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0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식이 많으면 학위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지혜가 깊어지면 존경의 열매를 맺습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보다 지혜가 많은 사람이 존경을 받습니다. 특별히 잠언을 묵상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꿈꾸어야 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누군가가 나를 보았을 때, 아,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 아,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것 같아. 이렇게 느끼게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지혜의 말씀을 읽으면서 나만 지혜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한 사람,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거하는 사람, 그 사람이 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잠언을 묵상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었다고, 신앙의 연수가 길게, 신앙의 연수가 깊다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아는 것도 아닙니다. 내 삶 가운데에서 얼마만큼 하나님을 전하고 있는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 삶을 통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야 합니다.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로부터 우리의 영혼이 묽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맑고 깨끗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욕심을, 또 우리의 욕망을, 우리의 인간의 욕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소유, 나의 성취, 나의 편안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의 영혼은 맑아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세상은 우리 어린이들에게 또 청소년들에게 말합니다. 스펙을 키워야 한다. 스펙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 더 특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너를 조금 더 특별하고 너를 조금 더 가치 있게 만들어야 한다. 더 특별하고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세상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수단으로 삼아라. 내가 성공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아라. 하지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알려주어야 하는 것은 세상의 어떤 존재도 수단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수단으로 삼을 때 그 사람은 반드시 영혼이 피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 지혜라고 말합니다. 세상과 음녀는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가 알려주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말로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온전히 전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1절입니다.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정직하고 완전한 사람은 땅에 거하고 남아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안전하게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안전하게 살지 못하고 위험에 빠지는 이유는 외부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외부적으로 어떠한 일들이 생겨서 우리가 위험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내적인 요인으로 위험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적인 요인으로 위험에 빠진다는 것은 내 욕심 때문에, 내 야망 때문에 위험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의 뿌리를 내린 사람은 이 세상에서 안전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혜의 뿌리를 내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지금 당장 우리의 눈앞에서 악인들이 성공하는 것 같고 악인들이 인생이 잘 풀리는 것 같을 수 있지만 결국 악인은 끊어지고 악인은 뽑힙니다. 악인은 자기 꾀에 넘어질 것이고 진실하지 못한 사람은 이 땅 가운데에서 뽑힐 것입니다. 음녀와 세상은 언제나 매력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울 때에 매력적인 그 음녀의 소리와 세상의 소리를 우리는 물리쳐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린이날을 보내면서 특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형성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형성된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지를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신앙을 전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의 소리와 방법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방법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는 모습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좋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력을 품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올바른 지혜와 분별력으로 아름다운 본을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 땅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입술과 발걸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 제목을 품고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가정 가운데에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아들이 말씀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